채근담 삼 장 마음은 맑게 재능은 깊게 숨겨라. 안녕하세요. 고서 담설 지혜 이야기입니다. 오늘 영상은 채근담 사상을 이야기처럼 쉽게 풀었습니다. 군자의 마음은 하늘처럼 맑고 넓습니다.
Well, the clock strikes midnight and the blues start to brew.
그래서 누구라도 그 사람됨을 믿게 됩니다.
My heart's in pieces and I don't know what to do.
꾸밈이 없으니 마음이 먼저 전해집니다. 바른 마음은 태양처럼 숨길 수 없습니다.
I lost my baby and the news is so blue.
하지만 군자의 재능은 쉽게 드러내지 말아야 합니다.
Now I'm drowning in these midnight blues.
보석은 바위 속에서 더 빛나듯이 말입니다.
The moonlight's mocking me, shining through the blind.
진짜 실력은 겉이 아니라 속에 있습니다.
My mind's a mess filled with all these crazy sounds.
능력이 있다고 계속 보여줄 필요는 없습니다.
I thought our love was true, but now it's all declined, leaving me here singing these lonesome lines.
오히려 자랑은 품격을 떨어뜨립니다. 마음은 밝게, 능력은 깊게 간직하십시오.
I try to smile, but it's all just
인정받으려는 마음이 스스로를 약하게 합니다. 군자는 칭찬을 쫓지 않고 해야 할 일을 쫓습니다.
'cause deep inside I'm slowly losing
사람은 화려한 말보다 진실한 태도에 감동합니다. 마음이 편안한 사람은 그 자체로 신뢰가 됩니다.
these midnight
정직함은 가장 강한 설득입니다.
they want
맑은 하늘처럼 숨김없는 삶을 살면 됩니다. 그렇다고 모든 것을 다 드러낼 필요는 없습니다.
that's eating me from morning to
재주와 지혜는 조용히 쌓아야 합니다. 감춘다는 것은 비겁함이 아니라 겸손한 절제입니다. 보석은 캐낼 때 빛나듯 때가 되면 드러납니다. 실력은 결국 필요한 순간에 증명됩니다. 오늘은 드러내기보다 준비하는 날로 삼으세요. 남보다 앞서려 하기보다 나를 단단히 하십시오. 겸손은 낮춤이 아니라 마음을 지키는 힘입니다. 마음이 밝으면 사람이 모이고 길이 열립니다. 능력은 숨겨도 인격은 숨길 수 없습니다. 그러니 마음은 더 맑게 닦아야 합니다. 그리고 재능은 더 깊게 갈고 닦아야 합니다.
I try to smile,
하늘처럼 떳떳하게 보석은 단단해집시다. 오늘의 한 줄 결론, 맑게 살고 깊게 준비하라.
'cause deep inside I'm slowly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서 담설 지혜 이야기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고전지혜로 따뜻한 길을 함께 찾겠습니다.
night
구독, 좋아요,
they won't
알림 부탁드립니다.
the pain that's eating me.
사랑합니다.